구속 물리면 살짝 최악이네.
네, 고동 물리면 얘가 패턴이. 아, 기본 벌릴게요.
네.
바로 갑시다.
바로 끝내버리죠 그냥.
아니, 그냥 제가 걸었어요. 끊기 전에.
네, 가자.
그
아, 나 저 기둥.
<laughs> 저기 15까지 가요 또.
아, <laughs> 아니 뭐임 저거.
<laughs>
어떻게 피하라고. <laughs> 개억지 넣어놨네 또.
1페는 일단 변경점이 좀 이렇네.
야, 일단 보자. 일단 2패 변경점을 봐야 돼요.
네.
바인드 한번 걸까요?
네. 오, 일단 80 다는 거 똑같네. 저 다른 거 다 똑같아요. 이거 다는 거 다 똑같고. 그냥 스펙 관리 해볼게요.
게이지도 봐야 돼, 게이지.
네. 저 일단 스펙 관리 해볼게요 이제.
이거 눈물도 좀 이따 맞아볼게요. 나중에. 지금 말고 지금 게이지 관리 좀 하고. 스펙 게이지 자체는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더 빨리 차는 것 같은데요?
더 빨리 차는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차는데? 그냥 쑥쑥 차는데?
아니 이거 눈물 맞으니까 게이지 다 가져가는데요. 가지고 있는 거?
이거 아예 맞지 말아보죠 그냥. 아, 근데 이거 은근히, 잠깐만.
너무 빨리 찬다 게이지.
야, 이 미니게임 보기, 아, 잠깐만 안 되는데?
게이지 <laughs> 아씨.
이제 아예 맞지 말아보죠 저희.
오케이, 오케이.
아니 무섭게 차올라서 좀 당황스럽네.
오, 야, 미니게임 보기 하려는 거네 이것도? 설마? 안 돼. 스페셜 최대한 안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체력을 그거 까면 되니까.
80%까지 까면 저 거기도 한번 여유를 줘서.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오케이. 아, 이러면 2패가 제일 쉬워. 2-1이 1패보다 훨씬 쉬워져 이러면은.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다, 쉽다. 여기 쉽다.
3페 한번 봐보죠. 한번 보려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그리고 방금 저 무적인데 패턴 피격됐던 것 같은데 아닌가?
저는 안 됐어요. 근데 조금씩 차. 이거 좀 빡세게 해야 돼. 살짝씩 찬다 지금.
네, 저희 극대, 아, 극대 쓰기 좀 아까운 핀데.
일단 확인해야 돼요 근데.
네, 확인해야 돼서.
안 그러면 패턴 봐.
극대 10초 남았어요. 10초.
살짝씩 찬다, 살짝씩 찬다. 무조건 보게 돼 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거의 아예 안 맞으면은 안 찬다.
바로 올릴게요.
네. 고 오리진.
소리를 늦게 써야겠다.
스페 눌러줘요.
넘어가면 bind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차는 것도 멈추는 거 그대로.
광클 하는 중, 광클 존나 하는 중. 오케이. 예, 스펙 한번 제가 저만 눌러볼게요. 안 눌러진다. 스펙 안 눌러진다.
아예 안 눌러지게 바뀌었구나.
예, 아예 안 눌러줘요. 아예 안 눌러줘.
안 눌러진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이건 오히려 좋아. 이게 실수 많이 했는데.
예, 지금은 정화기는 사용할 수 없다 바뀌어가지고. 멘트가 뜨네. 지금 못 사용한다고. 스펙? 지금 스펙, 스펙.
오케이, 지금 스펙. 아, 이름 관리 쉬워. 이름 관리 쉬워.
이런 관리셔. 그냥 광클하고 있다가 그냥 자동으로 눌러질 때까지 대기하면 되니까.
회복이 어느 정도 되는지 봅시다. 150 그대로 차는지.
오케이.
저 방금 무적 상태였는데 뭐야 본체 패턴 맞으면은 침식 수치 올라요.
성게?
그러니까 안 맞았는데 올라요.
아, 저 위에 거요?
예.
위에 거?
아니 본체 패턴.
그 터지는 거 얘기하나 봐요.
폭발하는 패턴. 예예.
선 터지는 거.
이거.
파란 건 안 까였었는데. 아예 맞으면 안 되겠네. 야. 나 무적 눌렸는데 맞았네? 나 게이지 왜 이러냐. 잠깐, 나 관리 좀 해야겠다, 이거.
아.
나 죽겠다, 이러다가.
다음.
눌러지나?
야, 이거 패턴 보겠는데?
근데 스펙 자체가 진짜 좀 늦게 차는 것 같긴 해요. 그 스펙틱이.
근데 안 볼만은 한 듯? 솔직히? 아예 안 맞으면은.
네, 안 볼만한 것 같아요. 네.
바닥 조심.
바로 선 터져요 이거.
오케이.
극대로 50초 전.
네. 슬슬 바닥각 재야 되는데. 이거 다음인가?
뭐야. 아씨.
아, 나도 맞았어. 위험한데?
많이 위험하긴 한데요.
오, 제발.
간다, 간다, 간다.
한번 보고 가자.
누가 스패치 눌러줘. 아, 오케이. 미니게임
보고 가자, 보고 가자.
아.
한번 보죠.
<laughs>
네.
잠깐만 이거 물방울 얼마 차는지 봐야겠다. 10 그대로네요.
아래, 아래, 위, 아래.
아래, 아래. 위, 아래.
이거 슬라임이 좀 많아진 거 아닌가? 똑같죠?
많아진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뭔가 몰이 존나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오른쪽?
그러니까. 이거 물이 원래 이렇게 많았나?
몰이 이렇게 안 떨어졌던 것 같은데. <laughs> 왼쪽? 김버프 올릴게요, 이거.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패턴을.
예, 김버프 바로 올게요.
네.
반시에 제가 그냥 광클할게요, 이거.
네. 그냥 어디 있을게?
안 보네. 두 번 변신 안 하네요.
바인드로 씹은 듯 아닌가?
원래 바인드 씹어도 중간에 변신하는데.
이거 몇 차나 봅시다.
6, 9,
이 친구도 좀 멍청해졌는데요?
이 무빙이 좀 이상해졌는데?
네, 애가 좀 멍청해졌어요, 약간.
150 차는 거 그대로다.
예, 766에서 916 됐으니까.
와우.
이빨? 이빨?
스페이스 빡 관리 이거. 야, 여거 미니게임 보면 조져, <laughs> 진짜.
근데 여기는 비싸게 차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똑같은 듯?
어. 오케이, 장풍 조심.
2-는 비싼 것 같고.
엎드리고. 딱.
다음 탭하고 장풍 조심해야 돼요. 장풍 조심.
오케이.
이거 2차 한번 터뜨릴게요.
오, 잠깐만요. 장풍, 저거는 장풍 쏠 때 터트려야 돼.
2차고 터뜨릴게요. 대관 조심.
같은 층에 있어서.
게이지 갑자기.
이거 같은 층에 있을 때는 터트리지 마요.
예.
장풍하고 올라갈 때. 지금 통합돼 있어서.
예, 이제 슬슬 장풍 조심. 슬슬 장풍 조심.
장풍하면 올라가면서 풀 겁니다, 제가. 이거 지금 풀게.
오케이, 저한테 더블 끌어놨어요. 네.
여기 1층 풀게, 1층.
네, 이거 2층에 이빨 하나 있어.
보스 없으니까.
2층에 이빨 하나 있어요. 2층 이빨 하나 없앨게요, 이거.
오케이. 없애버리세요, 지금. 1층에 있을 때 보스.
네.
아, 쉬워, 쉬워, 쉬워. 여기 쉬워. 아, 다행이다.
2-는 그대로.
2-1은 똑같다. 2-1은 저희가 패턴 좀 많이 맞은 듯?
아니, 여기가 그거 됐었으면 좀, 많이 거시기 했을 것 같은데.
네, 여기가 사실 제 빡세서.
이러면 쉬워. 아, 됐어, 됐어. 여기가 문제였어서, 여기 미니게임 안 보면 상관없어.
장풍 조심. 네, 장풍 조심.
오케이. 내려갔으니까 저 1층, 2층 건드릴게, 2층.
네.
조심.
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장풍 써요.
오케이.
장풍.
좋아요. 이거 나 위에 깔게. 야.
어제 30초 전.
오케이.
세로 이빨 조심, 세로 이빨 조심. 스페 이걸 안 누를게요, 이거.
오, 야, 미안, 미안. 저 나 건드릴 뻔했어.
틱 보고 누를게요, 틱 보고. 오케이.
보스할 때 미안이란 말은 없어.
다음 탭하고 장풍 조심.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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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씨.
어이구, 뭐야, 이거.
우와 뭐야.
<laughs> 아파. <laughs>
김버프 슬슬 올릴게요. 이거 장풍 조심해야 돼, 이제.
오케이.
1층 내려오면 할게요, 이거.
네.
네.
자리 가로 이빨 조심.
빼고.
오케이.
갑니다.
이거 우측에 깔려있어.
어휴, 뭐야.
저한테 눈 있어요. 눈 조심.
저 안 밟아지는데?
오, 야, 야, 야.
이거 바로 안 밟아져요.
야, 그러게.
바로 안 밟아져요.
원래 바로 밟아지는데?
깔고. 음.
쟤네 먼저 누를게요.
이것도 약간 패치된 거랑 패치된 거네요. 아, 1층, 아, 나이스. 얘가 터뜨렸다, 굿.
뭐야? 오. 그 패턴 때는 안 밟아지는 건가? 저기? 아, 뭐지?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원래 깔자마자 밟아졌는데
네.
이제 바로 안 밟아지게 패치됐나봐요.
깔고 바로 안 밟아져요.
좀 시간이 있어서 있어야지 밟아지는 건가?
네, 한 1초 정도 깔고 1초 정도?
약간 그런 느낌. 한 근데 아까 제 체감상 한 2, 3초?
음,
그런 느낌이었어. 1초보다 조금 더 되는 느낌.
음,
1초 밟을게요, 이거.
오케이.
아, 왜 자꾸 날 물어.
1초, 1초 다 밟았어. 이제 장풍 조심. 장풍.
강포, Let's go.
나 근데 916이었는데 왜 826이지?
한 번에 왜 100가인 거?